안녕하세요. 시원혜영입니다. 오늘은 곧 있을 그란폰도에 대해서 훑어보려고 하는데요. 고성에서 열리는 공룡 그란폰도, 그리고 저수령 그란폰도, 양양 그란폰도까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그럼 고고싱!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은 지 벌써 구 일째입니다. 최근 슬슬 그란폰도 접수 및 일정들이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거 뭐야? 벌써 시즌 다가오는 거야? <laughs> 가장 먼저 시작하는 공룡나라 그란폰도부터 제가 신청한 저수령과 양양 그란폰도까지 쭉 한번 훑어보려고 해요. 제밥에 관심이 많은 저는 사은품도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은 우리 공룡나라 그란폰도부터 한번 볼까요? 위아이에스에서 함께하는 공룡나라 그란폰도라고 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대회 개요를 쭉 보자면 대회 명칭은 위아위스와 함께하는 공룡나라 그란폰도고요. 일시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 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아닌가요? <laughs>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 사월 일일 날 하는 거 맞죠? 어, 경상남도 고성군 고성군 종합운동장에서 하고요. 참가비는 육만 원입니다. 코스는 그란폰도 백이십이 킬로미터, 메디오폰도 팔십이 킬로미터로 되어 있고요. 음, 대회 접수는 일월 이십일 금요일부터 오전 열 시부터 아, 진행됩니다. 인원 제한은 천오백 명으로 되어 있고요. 음, 대회 목적은 아주 어, 자연과 어우러지는 그런 그란폰도가 되겠다는 내용 같아요. 그래서 아, 우리 시상에 대해서 좀 보자면 음, 남자와 여자로 나눠서 비경쟁 대회로 어, 시상합니다. 콤에만 시상을 해요. 그래서 그란폰도, 메디오폰도로 이제 각각 시상을 하는 걸로 보이고, 공룡나라 그란폰도 콤 저지 시상금 십만 원, 그리고 지역 상품권까지 지급하는 걸로 보입니다. 대회 코스를 좀 보자면요. 그란폰도 코스와 메디오 코스가 나눠져 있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보급이 있어요. 그래서 출발과 동시에 콤이 시작됩니다. 콤 종료가 되는 시점부터 내리막이 좀 위험 구간이다 라고 표시되어 있는 게 보이고, 일 차 보급이 끝난 지점부터 또 내리막이 시작됩니다. 말하자면 일 차 보급 전까지는 오르막이란 뜻이겠죠? 그리고 이 차 보급지까지가 좀 거리가 있어요. 이 차 보급지로부터 삼 차 보급지까지는 또 거리가 꽤 짧아 보입니다. 이게 아마 조금 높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그란폰도 이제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요. 해안도로 따라서 쭉 라이딩 한 뒤에 uphill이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내리막을 내린, 내려온 다음에 사 차 보급지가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이제 돌아오는 코스고요.
어, 여기 보니까 높이가 있네요. 어, 삼백육십칠 미터가 최고 높이인가 봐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어, uphill이 가장 힘든 코스로 보이고, 음, 두 번째를 지난 세 번째, 네 번째가 조금 더, 어, 완만한 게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차 보급 전에 나타나는 이 uphill이, 어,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쯤 되면 이제 힘이 좀 빠지잖아요. 그리고 중간에 봤을 때 좀 약간 이게, 어, 그 낙타등이 살짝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낙타등이 이어진 뒤에, 음, uphill이 있으니까 좀 쉽진 않겠습니다. 메디오 폰도 코스는요, 여기 해안도로 쪽이 좀 빠져 있고 마지막에 uphill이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두 번째 uphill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이고, 어, 나머지 세 번째, 네 번째 uphill도, 어, 특히 네 번째는, 어, 이 경사를 봤을 때 만만치 않아 보여요. 그래서 uphill에 따라 이제 체력을 좀 분배하면서 마지막까지 골이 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여기 해안도로 쪽이랑 마지막 uphill이 빠졌죠. 메디오는. 그거 외에는 뭐 동일합니다. 삼 차 보급까지 메디오도 지급되는 걸로 보이고요. 총 팔십이 킬로미터의 획득 고도 천백팔십삼 미터로, 어, 만만치는 않습니다. <laughs> 공룡나라 그란폰도 우리 저 남쪽 나라 고성에서 이뤄지는 거고요. 장비 및 복장, 어, 참여 가능한 자전거 한번 볼게요. 로드, 엠티비, 티티, gravel bike까지 전동 제외하고는 다 참여가 가능하고요. 기념품은 준비 중이라서 봐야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데. <laughs> 교통정보는 여기가 삼천포 그리고 사천 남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구간이라 조금 교통을, 어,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나 수도권에서 가시는 분들은 마음 단단히 먹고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웬만하면 버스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기타 정보, 주차장이 여러 군데로 퍼져 있더라고요. 총 네 군데가 있는데요. 고성군, 어, 족구장 방면 주차장, 그리고 풋살 구장 주차장, 그리고 국민체육센터 주차장, 여기는 일부 통제가 된다고 합니다. 대회장과 가장 가까운 곳은 삼 번 국민체육센터 주차장인데 여기는 웬만해서는 주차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 일, 이 번 또는 사 번에 주차를 하셨으면 합니다. 사 번은 좀 거리가 있어요. 고성행정복지센터 주차장까지 자전거로 오 분 걸린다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당일에는 당연히 이 근처에 매우 혼잡할 것으로 보이고요. 웬만하면 주차를 미리미리 하셔가지고, 어, 주차난을 겪지 않으시도록 해야겠습니다. 우리가 공룡나라 그란폰도는 사실 수도권에서 가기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저수령 그란폰도, 음, 보겠습니다. 팔십칠 일 남았네요. 아, 이제 백 일도 안 남았어. 어떡하면 좋아. 저도 여기 신청했거든요. 그래서 그럼 같이 볼게요. 아, 벚꽃과 함께하는 저수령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예천 저수령 그란폰도. 어, 대회 안내부터 한번 볼게요. 저수령 그란폰도는 사월 육일 토요일 여덟 시부터 세 시까지 진행되고요. 예천 스타디움 및 예천군 일원에서 진행됩니다. 어, 챌린지 A, 챌린지 B로 나눠서 진행이 돼요. 다른 곳은 뭐 메디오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여기는 원래 메디오 폰도가 없었습니다. 대신 문치고개라고 해서 굉장히 어려운 고개가 맨 마지막에 배치가 되어 있었는데 여기를 뺀 구간을
챌린지 B로 해서 이제 새로 만들었더라고요.
어, 접수는, 어, 일월 십오일 월요일 한 시부터 이천오백 명 마감으로 진행되고요. 여기서 이제 취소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을 미입금자 분들, 어, 해서 이월 십구일 날, 음, 나머지 자리를 다시 또 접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환불 기간은 좀 빡빡해요. 이월 일일까지 예, 환불 기간이 정해져 있고요. 행사 일정은 여섯 시부터 오픈을 해서 출발은 여덟 시 그란폰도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최소 여덟 시 전까지는 조금 오셔가지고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천 스타디움은 딱 봐도 그냥 종합운동장 같아. 그래서 들어가고 나가는 길이 지금 이렇게 겹치기 때문에, 어, 상당히 복잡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란폰도 비용이 조금 올랐어요. 여기가 육만 원이었는데 올해 팔만 원으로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오고 가는 차비, 교통비하고 그다음에 혹시나 숙박하게 되면 그 비용 등등 해서 어, 비용이 너무 비싼 거 아니냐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제가 좀 봤습니다. 아, 육만 원에서 한 칠만 원 사이였는데 이제 거의 팔만 원 이제 선을 조금 넘어가다 보니까 아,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그러면 뭔가 줘야 될 것이 있지 않느냐라고 <laughs> 다들 기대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이 팔만 원의 가격을 제대로 하셔야 할 텐데. 근데 뭐 비용이 팔만 원일지라도 사실은 관리가 잘 되고 차 통제가 잘 되고 뭐 보급 잘 되고 하면 사실 큰 얘기가 나오지 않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컷오프는, 어, 조금 늘어났다고 알고 있어요. 저수령까지 한 시 되어 있습니다.
챌린지 A와 B가 이제 나눠지는 분기점에서 한 시 반까지는 도착을 하셔야지 A 코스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시간 잘 보시고 가셔야 할 것 같고요. 시상은 콘별로 해서 남녀 각각 한 명씩 시상이 주어지고 내리막 사십오 킬로미터 이상 만약 기록을 하게 되면 시상이 취소됩니다. 그리고 완주를 못할 경우에도 시상에서 제외되는 룰을 만들었어요. 챌린지 A와 B에서 각각 스무 명씩 해서 총 사십 명에게 산티니 그란폰도 충주 참가권을 주신다고 합니다. 저수령 그란폰도는 출발 그룹을 분류하고 있는데 챌린지 A 그리고 챌린지 B로 나누고요. 챌린지 A 안에서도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 이십오 킬로미터 이하, 그리고 이십 킬로미터 이하로 해서 출발 그룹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 저수령 그란폰도 코스는 지피에스 다운로드 할 수 있고요.
여기 고개마다 지금 숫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 숫자들의 크기에 따라서
어, 난이도가 나눠집니다. 숫자가 커질수록 난이도가 높은 거예요. 그래서 상왕동 고개랑 피티재가 가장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벌재와 저수령이 그나마 이 등급, 삼 등급으로 좀 낮다. 그리고 문치고개 삼 등급까지. 근데 문치고개는 마지막에 이제 힘 빠졌을 때 나오는 고개다 보니까 아, 만만치 않을 것 같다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보급소가 두 군데로 보입니다. 그래서 출발과 동시에 상왕동 고개 쪽으로 출발을 하고, 그리고 벌재로 쭉 가다 보면 일 차 보급소가 나오고요.
이름도 살벌한 피티재를 지나면 이제 저수령으로 향하는 또 길이 나옵니다. 어, 왠지 이름조차 조금 두려워요. 피티재가 있고 저수령이 있는데 피티재는 사 등급, 그리고 저수령은 이 등급입니다. 저수령 위에서 이제 문치고개 쪽 방향으로 가는데요. 챌린지 A는 이제 문치고개를 들리는, 음, 그란폰도 코스고, 챌린지 B는 문치고개를 들리지 않는 메디오 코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다음은 기념품 보겠습니다. 아, 어셈블 벨크로 투, 이제 다이나핏에서 나오는 슬리퍼 주는 거고요. 그리고 관절에 좋은 관절 튼튼 영양제 줍니다. 음, 그리고 예천군에서 오천 원짜리 예천 사랑 상품권 나눠드릴 거고 메달을 줄 예정이라고 하네요. 어, 기대하셨던 만큼일까요? 시상품은 현재 뭐 나와 있는 게 없고요. 경품은 얼바인에서 지금 바람막이 준비되어 있고, 제주항공, 어, 인천공항에서 마쓰야마까지 가는 왕복 티켓, 그리고 나머지 업데이트 계속된다고 합니다. 일월 십오일 월요일 한 시부터 접수 시작합니다. 예천군에서 진행되는 저수령 그란폰도 올해 어떻게 될지 큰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도 저수령 그란폰도 신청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급소 확인하고 나니까 약간 어, 이거 가도 되나? <laughs> 약간 고민되기 시작했어. 어떡하면 좋아. <laughs> 어, 어떻게든 되겠죠? 아, 저는 어, 챌린지 B로 나갈 것 같긴 한데, 음, 네. 다음 거 보겠습니다. 양양 그란폰도 강원도에서 진행하는 거죠? 아, 왠지 바다를 끼고 이렇게 라이딩을 한다는 건 좀 멋진 일인 것 같아요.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 예정되어 있는 양양 그란폰도고요. 코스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아주 그냥 가오리 모양으로 멋지게 생겼어요. 그란폰도 코스랑 메디오 코스랑 좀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그란폰도 코스는 백오십일 킬로미터? 네, 백오십일 킬로미터 맞네요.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획득 고도가 이천삼백팔십 미터예요. 예, 아, 제가 잘못 본 게 아니네요. 만만치 않은 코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메디오 폰도 같은 경우는 육십팔 킬로미터에 육백삼십 미터 획득 고도입니다. 아, 아무래도 차이가 너무 크다 보니까 그란폰도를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타시는 분들이 신청을 하실 것 같고, 그리고 어, 초보자들이 주로 메디오를 선택하지 싶습니다. 저도 여기 메디오로 신청을 해놨어요.
아래 보니까 어, 유유자덕님께서 올려주신 작년 양양 그란폰도 영상이 있으니까 요거 참고해서 어, 신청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양양 그란폰도는 지급품이나 시상품에 대해서는 지금 뭐 나온 게 없고요. 시상은 남녀 일 위에서 삼 위까지 그란폰도, 메디오폰도 나눠서 시상을 한다고 합니다. 일정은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이고요. 양양 남대천 체육공원 주차장에서 진행됩니다. 참가비는 그란폰도, 메디오폰도 모두 육만 원으로 동일하고요. 코스를 좀 같이 보려고 하는데 메디오가 좀 독특해요. 출발지로부터 이제 해변가를 따라서 쭉 내려오다가 일 차 보급소를 들렀다가 좌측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분기점을 따라서 다시 보라색 길로 와야 돼요. 그래서 한 바퀴를 돌고 다시 들어가는 건가? 좀 헷갈리긴 한데 아마 맞을 것 같아요. 왜냐면 색깔별로 지금 이렇게 그려진 걸 보니까 맞는 내용 같긴 한데 어, 헷갈립니다. 근데 그란폰도 같은 경우는 이 가오리를 한 바퀴 돌고 다시 올라가서 산을 한 바퀴 돌고, 네, 보급소 총 세 개로 보여집니다. 어, 보급소가 조금 모자란 게 아닌가 걱정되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진행된다고 합니다. 여기 계측 장치가 좀, 좀 독특하더라고요. 이게 스피드 칩에 의한 랩 타임 측정 방식인데요. 어, 앞바퀴 허브에 큐알을 열고 장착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큐알을 이게 렌치로 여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미리 또 장착하고 오지 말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어요. 당일 아침에 어, 착용하라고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데 큐알이 렌치 필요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렌치를 가져가야 되나 고민이 됩니다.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참가 신청 좀 보자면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월 구일 현재도 참가 신청 가능하니까요. 어, 만약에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 빠르게 어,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신청해놨어요. 오늘 저랑 함께 보신 그란폰도 일정과 여러 가지 소식들 어떠셨나요? 음, 우리가 자전거 그란폰도를 나가는 이유는 통제된 곳에서 자유롭게 자연을 만끽하며 안전하게 자전거를 타기 위한 거잖아요. 그만큼 배려와 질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과 만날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저도 열심히 자전거 타고 있을게요. 그럼 이만 아, 시원해영은 물러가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구독 안녕!